안녕하세요 여러분, 등대지기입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이 시간에 제가 루시드 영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차트 분석에 대한 영상을 만들고자 하는데, 혹시 뭐 제가 이 루시드에 대한 뭐 과소평가나 그런 건 없, 없고요. 다만 여러분들에게 아, 차트 분석을 해드리고 여러분께서 또 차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하실지 제가 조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영상을 만들 거고요. 제가 어떻게 뭐 루시드를 과소평가 뭐 그런 건 전혀 없고요. 다만 혹시 제가 그 영상 중에 또 조금 그 안 좋은 차트가 나오더라도 아, 다만 여러분께 그 차트 분석을 드리고 싶은 마음뿐이라는 걸 좀 이해해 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루시드 여섯 시간 차트입니다, 여러분. 아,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요. 여기서 이 이제 밀리면서 이제 좀 어, 반등하는 듯 했으나 이제 밀리면서 어쩌면 여, 이, 이 지지선까지 내려오겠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여섯 시간 차트에서 지금 지지선에서 그, 아, 머물기는 했어요. 이렇게 머물긴 했는데, 과연 이게 어떻게 이제 앞으로 움직일까를 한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그쵸? 그래서 아, 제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차트를 좀 둘러봤는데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래도 한번 좀 들어봐 주시고요. 그 여러분께서, 저는 루시드가 개인적으로 없습니다. 저기 한동안 전에 아, 조금 몇, 몇 번 다뤄봤었는데 이제 전혀 없고요. 그냥 여러분에게 도움드리는 차트 분석을 좀 해보고 싶어서 아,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아, 일단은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금 여섯 시간 차트거든요. 여섯 시간 차트인데 이제 요런 상황에서 이렇게까지 이제 밀렸는데, 그리고 계속 그, 아, consolidate 하고 있거든요. 그쵸? 이렇게 그 꼭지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런 꼭지점에서 어, 많은 그 큰 차트를 안 보면 이게, 어, 이게 consolidate 하면서 올라갈 거다 또 얘기가 나오고 뭐 그렇게 얘기가 나올 텐데, 그게 과연 그렇게 될 것인가를 우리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이제 그 지금 그 여섯 시간 이월 평선 내려온 자리로 봐선 요 왼쪽에서 보는 요런 움직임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제 이거를 뚫고 이제 앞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더 이상은 내려갈 데가 없, 어, 어, 없는 거거든요. 여기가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고, 여기서 이제 한번 밀리고 여기서 밀리고 좀 이제 뚫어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갖다 우리가 한번 더 오늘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 좀 비교 분석도 좀 하고 그러면서 여러분께서 좀 도움드리는 내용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 제가 데이 차트로 한번 가볼게요. 데이 차트는 지금 어떻게 왔는지 데이 차트입니다. 이게 데이 차트인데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요 지금 반등선에서 반등은 successful 했지만 지금 요렇게 좀 그 양질의 그 buy 물량은 지금 계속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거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그거를 너무 이걸 긍정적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되거든요. 뉴스만 보시면 안 되거든요. 이 차트가 말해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어디, 어디로 향하는지. 그래서 아, 지금 데이 차트 이 호 이평선은 요 꼭지점을 가서 계속 향하고 있고, 그래서 요거를 아, 이쯤에서 한번 쳐줘야 되는데 그런 힘이 있을지는 좀 의심이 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그거 제가 또 한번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 한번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도 데이 차트가 지금 여기 지금 여기서 좀 음, 정도 그 이제 아, 좀 돌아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엠에이씨디는 잠깐만요, 확대해서 좀 볼게요. 엠에이씨디는 좀 아, 그쵸? 지금 아직도 지금 내려가는 추세이고 아, 돌지, 돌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보-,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today 차트도 역시 뭐 저기 한번 볼게요. Today 차트도 아직 아, 일단은 여기서 반등이 와줘야 되는, 되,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지금 이 today 차트 이 호 이평선 계속 내려간다고 지금, 아, 지금 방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 위크 차트는 한번 볼게요. 위크 차트는 어디까지 왔는지. 위크 차트 지금 stochastic이 다 내려오고 있는데 이 stochastic이 지금 바닥을 못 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어쩌면 이게 우리한테 보여주는 얘기는 제 차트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다라는 거를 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섯 시, 다시 여섯 시간으로 와서 봤을 때 여러분 여섯 시간 이호 이평선을 왜 자꾸 여섯 시간으로 오느냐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면 여섯 시간 이호 이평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트렌드 라인이 아, 제가 보는 그 이 파동 트렌드 라인은 아, 여섯 시간부터 시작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지금 섰거든요. 그쵸? 이 지금 반등선에서 지지선에서 섰지만 이게 앞으로 이게 위로 올라가려면 그만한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좀, 아, buy 물량도 좀 들어와야 되고, 아, 또 하나 그뿐 아니라 아, 이것이 이렇게 힘을 얻을 수 있는 여-, 요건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켓 조건도 좋아야 되고, 뭐 긍정적인 뉴스도 있으면 더욱 좋고요. 아, 차트도 좀 거기에 비춰주는, 아, 받쳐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설령 여기서 좀 뚫는다 해도 제가 보기에는, 아, 이, 이 칠 불 이십오 이상은 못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게 왜냐하면 큰 차트들이 계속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아, 그렇지만 여기서 뚫을 수 있냐? 그거는 좀 봐야 될, 지켜봐야, 못 뚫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좀 여기다가 비교 분석을 좀 해볼게요.
여기다가 제가 테스타, 테슬라를 좀 넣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게 아시다시피 이게 같은 아, 전기차 주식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 계속 그 비슷한 행보를 했었어요. 아시다시피 그, 그 분명히 그거에 대해서 아, 인정하실 텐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시작할 때 아, 여기 좀 뚫는 기운이 있어 보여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밀려버렸거든요. 근데 그, 그런 루시드가 밀릴 때 테슬라는 계속 치고 올라갔었습니다. 그 힘을 계속 마켓 힘과 이 테슬라 힘 같이 힘을 먹고 뭐 계속 치고 올라갔고, 제가 보기에는 테슬라가 지금 약간 아, 이제 조정 기간을 걷고 더 이상은 아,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꺾어질 거라고, 약간은 꺾어지던지 이런 행보를 할 텐데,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어쩌면 이렇게 갔다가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 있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뭐 이렇게 top을 그릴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루시드는 그런 어떤 이렇게 꺾어져 가지고 top을 그릴 수 있는 힘이 있었냐 마, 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올라, 이거는 이제 내려와야 되는 상황이고 전체 마켓도 지금 그렇거든요. 에스오엑스 세미컨덕터하고 전자 전기 자동차 아, 주들하고 굉장히 연관이 많아요. 아, 그런데 지금 여기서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거를 계속 홀드를 고집을 하시면 뭐 저도 말씀을 드릴 수 없어요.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도 제가 팔라 살라 말씀을 드리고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 뚫을 수 있을지조차 저는 모르겠거든요. 그 힘을. 지금 이제 테슬라하고 세미컨덕터는 top을 찍고 조금 그 중간 조정이든 작은 조정이든 조정이 올 텐데, 그러면 루시드는 그런 상황에서 어디로 갈 거냐죠. 다른데 다 내려오는데 루시드는 여기서 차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이쪽 왼쪽에 같은 이런 힘이 있을 거라는 말이죠. 아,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께서 지금 조금 결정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제가 그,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왼쪽에 이렇게 이걸 탈 수 있는 힘이 나오기 시작할 때 여기서 엠에이씨디는 이렇게 좀, 아, 이런 행보를 보여주는데 좀 그런 게 안 보여요, 여기. 그리고 여기서 아, 양질의 아, buy order도 들어오는 것 같지 않고요, 여러분. 여기가 지금 뚫으려고 하는 어떤 움직임이 있지만 계속 이게 그렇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 테슬라를 빼겠습니다. 제가 차트 분석을 하면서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롱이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이게 계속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려드리면 아, 치고 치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런 어떤 차트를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렇지만 지금 좀 그런 게 안 보여서 여러분의 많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일단은 이, 여기서 이오 이평선을 올라타는지 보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얼마만큼 올라가는지도 한번 보셔야겠고, 여기서 다시 밀리는지 아니면 지금 여기서 밀려버리면 그냥 저는 포지션 정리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러운 아, 그런 의견을 내놓습니다. 음, 많은 이게 이렇게 뚫고 올라갈 확률, 확률로 봤을 때는 어떨까요? 확률로 봤을 때는 십 퍼센트 미만인 것 같아요. 지금 그 움직임으로 봐선 여러분, 그리고 아, 전체 마켓 움직임으로 봐서는. 음, 그래서 아, 루시드 차트 분석을 아, 하고 있지만 별로 마음은 좋지는 않아요. 아, 제가 어떻게 좋은 말씀을 드릴 수 없, 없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좋은 차트 분석이 안 나와요, 여러분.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그럼 물론요, 물론 제 차트가 틀릴 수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여러분. 있을 수 있는데 뭐 지난 경험, 과거 경험으로 보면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 어떻게 뭐 이 두 시간 차트를 가봐도 그렇고, 두 시간 차트, 그쵸? 두 시간 차트에서도 계속 좀 올라가 탔다가 지금 밀리고 있는 그런 어떤 힘이 없는 어떤 그런, 여기서 이렇게 그 스토캐스틱이 타고 올라가면서 쭉 밀어 올라와서 올라가 타고, 그 다음에 다시 네 시간 차트 이평선 올라타고 여섯 시간 올라, 이렇게 이런 식의 움직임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아, 근데 그게 될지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 루시드 한동안 아, 상승 어렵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뭐 굳이 이걸 홀드를 하고, 홀드를 하고 있으면 더 이게 이런 거는 참 빨리 빨리 처분을 하시는 게 좋긴 한데 뭐 분할 매도라도. 그래서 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계속 여기 보시면 계속 그 팔자 주문만 들어오죠. 아직 지금 여섯 시간 이호 이평선이 돌아옴에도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라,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마켓이 좋아지지 않는 상황이라, 아, 죄송합니다. 좋은 그 차트 분, 아, 이제 긍정의 차트 분석을 못 드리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 아, 혹시라도 여러분 그 제가 여러 가지 지금 그 차트 분석을 해드리는데요.
그 저점을 차 이제 파동을 여섯 시간 파동이 한 아, 한 달 정도 봅니다. 그런 것 같, 그렇게 봤을 때 다른 차트 뭐 소파이며 작은 주식들도 제가 하고 있는데, 아, 혹시 저점을 아, 찾고 계시면 그런 그 다른 그 엔비디아든가 아니면 전체 마켓도 좀 보시고 semiconductor 보시고 아, 다른 소파이 같은 아, 제 차트 분석을 보셔서 그 이렇게 히, 치고 올라갈 때 힘 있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주식들을 다 좀 찾아보시는 게, 그렇게 이게 너무 이렇게 횡보보다는 이렇게 올라갈 때 같이 장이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갔다 떨어지더라도 그럴, 그런 게 있어야지만 내가 또 잘못 들어갔을 때 팔 수 있는 기회가 오, 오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아, 계속 그 다른 아, 차트도 좀 지켜봐 주시고요. 제가 한번 계속 그 루시드 차트는 계속 팔로우 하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일단은 요 그 지지선을 아, 서포트를 받고 올라가는지를 좀 보셔야 할 것, 아, 요걸 브레이크하면 진짜 그때는 좀 결심을 해, 하야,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아, 지금까지 아, 루시드 차트 영상, 아, 분석 영상 아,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좋으셨으면 좋아요. 아, 어떤 코멘트나 의견 있으시면 아, 코멘트 아, 남겨주시면 제가 가능한 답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